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에, 그, 저는 이제 가족사회학을, 어, 공부를 하면서 늘, 어, 그, 정말 그, 저 관심을 가졌던 그 분야는, 에, 그 가족의 그 유형, 이제 이게 그 굉장히 관심이 있어요. 에, 그래서 그 벌써 삼, 사십 년 전부터 어, 전통적 의미의 그 대가족 제도가 어, 붕괴되면서 어, 핵, 이른바 그 핵가족 시대가 왔죠. 에, 그래서 뭐 대가족 제도를 어, 지금 견지하고 있는 그 사례가 아마 뭐 거의 없죠. 농촌에 가도 어, 이미 뭐 가족 음, 제도는 그 핵가족화 되어서 어, 그게 이제 보편화 됐는데, 근데 이제 그 핵가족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에, 그 일 세대 부부만 이렇게 사는 경우, 어, 물론 이제 부부가 아이를 낳고 어, 키우면은 그것은 가-, 에, 가족이 분화됐기 때문에 부모님하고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핵가족이라고 볼 수 있죠. 에, 그게 이제 일반적인 형태인데, 어, 이제는 뭐 그 여러, 거기서 또 핵가족도 여러 유형으로 분화가 됐죠. 뭐 가장 그, 어, 보편적인 것은 무자녀 가족. 어, 핵가족이 됐지만은, 어, 아이가 없는, 예, 무자녀 가족도 하나의 그 조류가 되고, 어, 또 그 부부 사이의 그 결혼 형태도, 어, 그 새로운 유형이 나오죠. 이거, 어, two career family system이라고 두 생의 가족. 예, 즉 말하자면은 부부가 따로, 어, 경제적인, 에, 그런 공동체를 따로 형성을 하죠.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내가 버는 것은 내가 쓰고, 그래서 간섭하지 마라. 이렇게 부부관계에도, 어, 분명하게 선을 그어서, 어, 그 경제 공동체가 만들어지는데, 에, 그 형태를 두 생의 가족, two career family system이라고 그러죠.
예, 그런데 이제 요즘에 이제 그 또 나이 든 사람에서 나타나고 있는 졸혼 제도, 어, 그것은 이제 법적으로는 부부지만은, 에, 그 실제로, 어, 그렇게 그 부부라고 어, 볼 수 없는, 에, 그 따로 나와서 살지요. 어, 그리고 또 전혀 뭐, 어, 간섭을 안 하죠. 뭐, 심지어 그 이성 간의 친구를 만난다고 하더라도, 어, 그, 뭐 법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이런 것이 없이, 에, 완전히 뭐 주말에 에, 한번 만난다든지 그렇게, 어, 주기적으로 이렇게 날짜를 정해서, 어, 또 서로 전화해서, 어, 시간이 나면은 만나고, 이제 유일하게 그게 이제 그 결혼의 형태가 되는, 에, 그런 그 졸혼이 또 이제, 어, 요즘에 많이 좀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에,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, 어, 가족 제도, 전통적 의미의 가족 제도 붕괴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, 제가 오늘 그 드릴 말씀은, 에, 혼자 사는 그 사람, 어, 그 생활 양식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 에, 그 혼자 사는 게 이제 좋다라고, 어, 어, 그 주장하면서, 어, 그, 그 길을 가고 있는, 에, 그런 사람들이 지금, 어, 눈에 띄게 늘어나고, 그래서 일본의, 에, 그 여성학자가, 어, 그 주장을 편, 펴는 그 베스트셀러가 나와서, 어, 우리들의 그 관심을 갖게 되는데, 물론 이제 유튜브에도 그 내용을, 어, 혼자 살고 싶다, 혼자 사는 것이 노년에 행복을 가져다 준다, 이렇게 해서, 에, 혼자 사는 것을, 어, 미덕으로, 어, 이렇게 그 소개를 하고 있어 가지고, 어, 그 요즘에 그렇지 않아도, 어, 그 결혼을 하지 않는, 에, 독신주의자들이 많은, 이 늘어나고 있는 그 상황에서, 어, 그, 어, 이런 그, 어, 주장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한번, 에, 그 관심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여론은, 어, 혼자 사는 것을, 특히 노인이 혼자 사는 것을, 어, 그 부정적으로 보죠. 그래서 그 고독사, 어, 이걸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, 이제 그 혼자 죽고 싶다, 이, 이런 그, 어, 주장을 하기도 해요. 어, 어, 그 자유롭게 살다가 에, 혼자 죽어도 어, 그 문제가 될 수가 없다. 에, 그래서 어, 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패턴을 깨고 그런 어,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에, 그, 그런데 이제 이런 겁니다. 뭐냐면은 그 아까 졸혼을 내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듯이, 에, 그 나이 들어서 이제 남편이 은퇴를 하고, 어, 그 집에서 이렇게 그, 어, 부부가 달랑 남아서 어, 살게 되면은 이제 그 불편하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그 여성들이 혼자 사는 것을 주장하는 어, 일본의 여성학자가 주장했듯이 거기에 관심이 있는 거 아닌가. 예, 그 남자도 그 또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 또, 어, 굳이 그 뭐 혼자 살아도 되는데, 예, 부인의 그, 어, 그 도움을 받아서 어, 의식주를 해결하고 이게, 에, 그, 그 마음에 안 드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은, 에, 혼자 사는 게 좋다 이렇게 에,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고, 또 뭐 남편의 경우는 어, 지금까지 가족 부양을 했는 것은 어, 늙어서 이렇게 어, 힘이 빠졌을 때 예, 보호받고자 하는 어, 사전 투자로서 그렇게 어, 했는데 결국 나이 들어서 에, 혼자 산다면은 에, 지금까지 그 가족을 위해서 어, 투자했던 에, 모든 것이 허사가 되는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해서 에, 소위 말해서 본전 생각이 나서 어, 그런 생활을 나는 못하겠다, 이런 남자도 어, 있을 수 있는데, 그 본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에, 그 뭐 노년의 행복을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마음껏 자기 하고 싶은 거 간섭하지, 예, 간섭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고 싶다라는 에, 그런 그 남자도 욕구가 있다. 그래서 이런 그, 어, 남편과 아내의 각각 홀로 살기를 원하는 그 욕구 때문에 에, 요즘에 점점점 에, 그 황혼 이혼을 통해 가지고 어, 그, 그 일 인 가구가 계속 늘어나는, 뭐 여러분들이 그 분명히 해줘야 될 것은 일 인 가구는 그, 어, 이 이십 대, 삼십 대에서 어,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가구가 어, 주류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어, 일 인 가구로 어, 변화되는 그런 형태가 있기 때문에 어, 어쨌든 전 세대에 걸쳐서 어, 지금 일 인 가구가 계속 어, 늘어나고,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어, 주택 문제 이런 게 사회 문제가 어, 생겨나기도 하죠. 예, 어느 어, 라이프 스-, 어, 스타일을 어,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습니까? 어, 대부분의 그, 에, 가정에서는 그렇게, 에, 부부가 백년 해로하는, 에, 그런 것을 미풍양속으로, 어, 생각하고, 어, 사는 게 아직은 보편적이지만은, 에, 이렇게 그 혼자 사는 것이 행복하다라는, 어, 그런 그 진보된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, 에, 사람도 있다. 그래서 혼자 산다 그래서 무조건 그, 어, 부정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, 어, 하나의 그 생활 패턴으로서, 어, 예, 그 나타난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거 아닌가. 어, 물론 자식들도, 어, 부모님이 그렇게, 에, 홀로 설, 예, 살기를 고집한다고 하면은, 에, 무조건 반대만 할 것이 아니라, 에, 그 부모님의 그 생각을, 어, 들어보고, 어, 어느 정도 그 합리적이고 이유가 있다, 어, 타당하다, 뭐 이런 그 생각이 들을 때는, 에, 그 한사코 반대만 하는 것은 자식의 도리가 아니지 않냐, 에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에, 제가 오늘 뭐, 어, 산속에 있다 보니까, 어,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에, 그 자연주의 철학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예, 여러분들 편안한 저녁, 어, 맞이하시기 바라고, 어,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